빨리 눌러.
아니, 오빠가 눌러주세요.
자, 이번 차량 트레일블레이저입니다. 자주 입고되는 차량이죠. 세라믹 R16 3종 패키지 그리고 휀다 방음까지 추가된 차량이고, 이제 전처리 작업 다 끝났어요. 이제 세라믹 도포 진행할 거거든요. 오늘도 역시 비가 옵니다. 요즘 비가 상당히 자주 오고 있는데, 비가 내리는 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일이 조금 많아지죠. 한 1시간 정도 추가되는 편인데, 오늘 차량은 비를 안 맞고 왔습니다. 비 오기 직전에 입고됐기 때문에 비를 안 맞았어요. 그런데 신차가 아니기 때문에 청소 작업은 조금 했습니다. 하부 탈거할 거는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. 앞쪽에 커버랑 그리고 방열판 요게 다고, 그리고 휀다 머드커버 밑작업 다 완료했고, 휀다 방음까지 추가를 하셨기 때문에, 그리고 마스킹까지 다 완료됐습니다. 트레일블레이저 이륜구동 torsion beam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밑작업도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닙니다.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 다 완료했고, 그리고 부식 발생이 쉬운 부분들은 역시나 밑작업 다 완료했죠. 이렇게 시커멓게 보이는 부분들은 저희가 손을 한 번씩 댄 부분이다. Front lower arm subframe까지 도포를 할 거기 때문에 밑작업 충실히 다 완료했고, 이 부분 역시 용접 부위가 상당히 많은 부분이죠. 초반 영상 확인을 해보셨으면 알겠지만 녹전안제 방충 처리 꼼꼼하게 시공 다 완료했고, 요즘에는 대부분 앞쪽이 우물정자형으로 나오기 때문에 저희 전처리 시간이 조금 더 추가돼서 시공하고 있습니다. 원래 이래 되면 추가금을 올려야 되는데 저희가 이 가격을 거의 지금 몇 년째지? 올린 적이 없어. 그냥 그대로예요, 그대로. 물가는 전부 다 상승하고 있는데 저희는 계속 그 자리니까.
고민을 좀 해봐야 되나? 자, 이제 언더코팅 바로 도포할 겁니다. 오늘 비가 오는 관계로 날씨가 조금 습하거든요. 이럴 때는 건조가 좀 살짝 늦기 때문에 열처리 할 때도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. 그나마 다행인 게 그죠? 저희는 언더코팅을 하고 나서 항상 열처리로 건조를 하기 때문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태풍이 오나 작업 후에 밖에 나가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자, 트레일블레이저 작업 다 끝났습니다. 이제 건조 다 끝났죠. 당연히 이너왁스까지 도포 다 됐고 조립만 하면 됩니다. 정확한 건 아니지만 제가 알기로는 작년 7월 달에 나온 차량인데 하부보다도 그냥 밖에 이 외관이 훨씬 더 더럽습니다. 오히려 하부는 더 깨끗한 것 같아요. 이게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뭐랄까 뭐가 막이 하나 씌었다고 해야 되나, 도색한 부분도 보이고 칠 날린 부분도 보이고, 그리고 전체적으로 뿌였습니다. 차가 요 부분 딱 보시면은 표가 날 거예요. 전체적으로 다 그러거든요. 한번 관리를 딱 잘못하신 것 같은데 뭘 직접 바르신 것 같기도 하고 도색하면서 신나로 닦은 것 같기도 하고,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둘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기도 한데, 작업은 깔끔하게 잘 끝났습니다. 이륜구동에다가 토션빔이기 때문에 작업은 그렇게 어려운 편이 아니고, 트레일블레이저 차량도 상당히 많이 입고되는 차량이죠. 그래서 하부 지겹도록 많이 봤습니다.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 완료했지만은 뒷부분은 그렇게 많이 없고, 이런 커넥터류만 정확하게 마스킹 처리를 완료했습니다. 그 외에 부식 발생이 쉬운 용접 부위들, 접합 부위들 녹전한제 방충 처리까지 밑작업을 정확하게 한 후에 언더코팅 세라믹까지 완료됐고, 프론트는 이렇게 우물정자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마스킹 작업, 전처리 작업 시간이 조금 더 많이 소요되는 편입니다. 용접 부위도 많고 접합 부위도 많고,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부식이 가장 빨리 일어나는 부위죠. 밑작업을 충실하게 했으니까 부식에 훨씬 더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휀다 방음까지 추가를 하셨기 때문에 머드커버까지 작업 다 완료가 됐고, 그리고 휀다 부분은 부틸매트 적용 후에 세라믹 도포까지 이렇게 완료됐습니다. 손님 오셨나?
아니네, 택배 오셨네. 아, 맞다, 돈 드려야 되는데. 외상 경기 있는데. 사장님, 돈 받아가셔야 되잖아요. 돈 받아가셔야 되는데 전에 이제 1층에 있을 때 돈 안 드렸잖아요. 지갑이 없어가지고 택배비를 안 드렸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정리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작업 다 끝나고 오늘 금요일입니다. 오늘 요거만 하고 퇴근할 거고, 지금 요거만 하고 휀다 방음까지 추가하고 천천히 하긴 했지만 뭐 퇴근 시간 거의 다 돼갑니다. 그리고 내일 토요일인데 2대 작업 있거든요. 요즘에 지금 3주 연속으로 토요일날 2대씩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번 달은 전부 다 2대씩 작업을 하고 있어요. 황금 같은 토요일이. 차량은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내일 2대입니다. 뭐 내일 되면 알겠죠. 자, 조립할 거 많이 없습니다. 방열판하고 머플러만 조립하면 되기 때문에, 물론 휀다도 조립해야 되겠지만 금방 조립하거든요. 조립 완료하고 손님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아빠 이쪽으로 따라와요.